나 근데 이거 보스포인 이거 쓸 게 없는데 루나 서버. <laughs> 이거 다 카르마잖아. 어? 야, 여러분 이거 additional 제가 돌려드릴 수 있는데 혹시 뭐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? 혹시 필요하신 분 리맨 36 채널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리맨 이하는 받지 않는다. 그치. 이거 공짜 에디큐브를 받고 싶으면 리맨 정도는 와야지. 네, 이런 것도 되나요? 하시네요. 아, 레전인데 옷만 돌리는 그런 느낌으로 네, 하고 싶은데. 아니, 수혜큐 돌려! <laughs> 많이 봐줬다. 네, <laughs> 추출해서 에디 유니크부터 네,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네, <laughs> 37채널 헤네시스로 빨리 와주세요. 안 꺼내었다고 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, 진짜. 공 두 줄이요. 근데 15개밖에 없는데, 네, 자. <laughs> 튀어! 아, 죄송합니다. 네, 네, 아, 맛있는 거 하나 왔는데. 자. 자. 아, 죄송해요. 한 줄이라도, 잠깐만, 한 줄이라도, 아. 아. 이거 원래 몇 퍼였지? <laughs> 아, 원래 공 한 줄이었잖아. 아, 원래 공 한 줄이었으면 높아진 거잖아. 예. 힘 랩당이, 오, 그럼 괜찮은 거 아닌가? 네. 아, 이렇게 또, 아, 뿌듯하네요. 네. 아, 이것이 모아요. 아, 오늘 좀 이벤트 좀 해볼까요? 여러분, 예전에 이거 창고 대방출. 네, 이거 유니크부터 받겠습니다. 루나, 약간 나 이런 거 하면 되게 막 한 1초 컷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<laughs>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네요. 네. 아이, 아, 이거 왜 돌려요? 잠시만요. <laughs> 이거 왜요? <laughs> 아, <laughs> 선생님, 아니, 이거 좀 <laughs> 괜찮으시겠어요? 아, 잠깐만. <laughs> 이러지 마세요, 진짜. <laughs> 자, 아, 네, 네, 힘 이탈, 네, 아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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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거 그냥 쓸까요? 이거 그냥 쓸까요? 이거? 이거 그냥 씁시다, 선생님. 아니, <laughs> 저, 잠깐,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? 선생님 만족스럽습니까? 네, 어떠신가요? 네. <laughs> 마디만. 네. 아, 근데 이거 방무 괜찮죠, 선생님? 사실 몰라요. <laughs> 아니, 이거 괜찮은 거 아닌가? 이거 나 같으면 이거 일리움 거였으면 나. <laughs> 아, 네네네네. 아, 이거, 아, 저 너무 뿌듯하네요. 네. 데슬리에요, 데벤이에요.
당장 말해. <laughs> 아! 얼마 안 되셨으면 방무 디디디디디디디. 네, 자, 아유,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아까 그 아크분 가져오신 거, 네. 지금 딱 교환을 받고 도망가야지. 이거 방송 감 너무 떨어지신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그 아크분, 돌려보도록 아, 레전 OR 02줄 힘 6%보다는 018에 방무 40이 훨씬 좋은데, 내가 생각해도 그런데 왜 이렇게 반응이 별로 안 좋... 레전 가오는 5억이요? 당장 5억을 받겠습니다. 네, 5억 이거 낭낭하게 받고 외화 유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쎄한데? <laughs> 자, <laughs> <laughs> 아, 맞대가리가 없는데, 아, 이거 참 어떻게 하죠? 네. 돌릴까요, 계속? 네, 말씀하세요. 네, 말씀하세요. 아, 자, 더 돌려드릴게요. 아, 짜, 아, 짜, 쭈, 짜. 이거 야무지지 않습니까? 이거 <laughs> 세 줄? 이거 세 줄 야무지지 않나? <laughs> 아, 좋아졌어요. 네. <laughs> 아, 좋아졌어요. 예. 아, 댐 9%였어요? 빤스 벗고 소리 질러, 빨리. 네. 자, 그리고 선생님들 혹시 그 루나에서, 네, 환생의 불꽃 제가 돌려드릴 거 혹시 없을까요? 네. <laughs> 이거 맛있는 거 가져왔으면 좋겠는, 응? 외화벌이 중. 제가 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 해적 거죠? 네. 해적이 또 좋은 게 유효가 2개라서. 자, 가봅시다. 아, 기다려보세요. 이거 저 부캐도 한번 돌려볼게요. 네. 가자. 자, 아, 뭐가 이렇게 그지같이. 자, 오! 137인가요? 137급. 네. <laughs> 야, 이거 어디 있습니까? 아, 잠깐만. 피어! <laughs> 네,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? 네, 네. 혹시, 아까 기부했던 선입금이었네. 예, 아, 제가 또 이렇게, 아, 네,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닌데, 아, 이게, 얘들아, 골클벨 뿌린다. <laughs> 얘들아, 골클벨 뿌린다. <laughs> 빨리 주워가. <laughs> 홍콩 외계인님. 예. <laughs> 아니, 이거 힐라가 주는 귀걸이 아닙니까? <laughs> 이거 왜 끼고 있어?
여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, 수혜큐 하나씩 뿌리겠습니다. 나 이제 저 이제 좀 약간 고스펙이 아니고, 이 정도는 flex 할 수 있어요. 예, 옛날에 그 10원만 뿌려도 따라오던 시절이 그립네요. 네, 수혜큐 하나씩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야, 반팔별도 가져가, 반팔별. 야, 반팔별도 가져가, 반팔별. 네, 자, 얘들아, 큰 거 온다. 대형 보스 명예훈장 가져가실 분. <laughs> 자, 그리고, 자, 이제 소형 경축비, 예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, 페이크다! <laughs> 뿌릴 거 없나? 페이크다! 이거 그래도, 상점에 팔면 좀 쌉쌀할 겁니다. 네. 아직 배고프다. 그렇다면 수큐는 어때? <laughs> 자, 100개 뿌린다! <laughs> 50개 뿌린다! <laughs> 이번엔 2개고요. 100개 뿌린다! 자, 50개 떨이다! 119. 자, <laughs> 되게 재밌네요. 페이크다! <laughs> 야, 가져가, 가져가. 야, 가져가, <laughs> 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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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레전드네, 진짜. 아휴, 힘 120 든 것 같다고요? 이런 미친. <laughs> 50급 뿌린다! <laughs> 네. 요즘 카르타 무기는 뭐가 좋을래나? 그래도 여러 명이 쓸 수 있는 파프니르 페니텐시아가 낫겠지? 건트리 하나 받을게. 마력 49 이거 괜찮은 거 아닌가? 이거 착감 붙었어요. 아무나 가져가! <laughs> 용선. 참고로 마마무의 솔라씨 실명이 용선씨 아닙니까? 네. 네, 여기까지 알아보는 걸로. <laughs> 진짜 개쓰레기 게임이다. <laughs> 얼마 있냐? <laughs> 자, 외화 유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왜 이렇게 싸졌냐? 튀어! <laughs> 바로 스카니아. <laughs> 메소 유출, 네. 야, 아니, 왜 이렇게 비싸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나 사재기 당했어요. <laughs> 아니, 난 11억을 보냈는데 왜 <laughs> 10억밖에. 아, 관세라고? 딱 맛있게 딱, 아, 5개? 재밌게 돈을 버리는 방법, 독사과. 음! 잘 나온 거 아닙니까, 이거? <laughs> 1,000만원? <laughs> 씨발. 아니, 나 잠깐, 이거, 얼굴 이거 끼고 있어서 그렇지. 네, 바꿀게요. 네.
그 2,700원이면 그냥 봉구스 밥버거나 드세요 그냥. 예. 아! 아까 누가 1,000만 원이라고 했어. 당장 튀어나와. <laughs> 괜히 설렜군. 이거 안 팔릴 것 같은데. 아니 이딴 게 나와 사과에서. 아. <laughs> 당신의 사과 주운으로 치환되었다. 네, 아, 주운 2,000개를 얻었습니다. 총총.